말씀드리고
아니, 충북도민의 의견을 1분도 듣는데 1분도 할애를 못
아니 시간을 하필이면 이제 이때 맞춰서 오셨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잠깐이면 되겠습니까?
아니 그래도 시정 연설보다 사실 직접 도민들을 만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지사님 여기 계신 거 알고 있는데.
아니 시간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이 더 중요한가, 그것에 대한 거 아닌가요?
충북도는 SK하이닉스와 이면계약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한 번 더 하시죠. 충북도는 SK하이닉스와 이면계약 내용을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LNG 발전소 짓는데 기반 구축하는데 도움을 주기로 했으면 도에서도 그렇고 시에서도 그렇고 해줘야 맞는 거예요. 거기 아파트 주민들 몇 사람들 때문에, 거기 아파트 주민들 몇 사람들 때문에 우리 도의 경제가 흔들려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도에서 명확하게 조건부로다가 이렇게 35조 투자하는 걸로 해서 LNG 발전소 거기다 짓는 걸로 했다. 그러니까 주민들은 협조해달라. 매를 맞더라도 할 걸 해야죠. 그냥 슬그머니 넘어가려고 하면 그 사람들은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도와준다 그러더니 도와주지도 않고 주민들은 와가지고 어깨 뒤두르고 데모하고.
11월 11일 날 박문희 의원이 한 발언은 사실 SK 하이닉스가 LNG 발전소를 짓겠다는 그 주장보다 더 충격적입니다. 이번 그 박문희 의원의 발언을 보면 과연 이분이 민주주의와 의원의 역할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싶습니다.
국정농단 시절에 구속된 박근혜 대통령과 재벌들, 삼성, SK 등등 재벌들이 국정농단과 공범 관계였다는 것이 밝혀졌고 수많은 국민들이 촛불을 들면서 재벌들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리 사회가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문희 의원과 또 박문희 의원 개인이면 참 다행이겠지만 많은 수의 도의회 의원들이나 충청북도의 입장은 여전히 재벌들을 옹호하고 주민들에게는 그 어떤 부작용이나 어려움을 자세히 설명하지 않고 이번에는 SK하이닉스와 이면 합의가 의심되는 발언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슬로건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 이것은 그들이 존경하는 노무현 재단의 슬로건입니다. 지금 박문희 의원은 같은 당 최고 지도자인 문재인 대통령의 슬로건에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고 그들이 존경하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뜻에 똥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충북도가 입장을 밝혀야 한다. 더 이상 입장 없음, 권한 없음이 능사가 아니다. 충북도가 주민의 의견을 대변하여 주민 건강과 환경을 지키는 역할을 할지, 기업의 이익을 대변하는 지자체로 전락할지 명확히 해야 한다. 2019년 12월 2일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한 충북시민대책위원회. 충북도는 SK하이닉스와 이면협의 내용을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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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충북도는 SK하이닉스와 이면협의 내용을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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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혀라!